안녕하세요. Aging Story입니다. 썸네일에서도 보았을 것인데요. 오늘은 우리가 사는 세상이 인공지능 AI 시대라고 하는데요. 노인들도 뭐라도 배워야 하는지에 대해 한번 알아보고자 합니다. AP통신에 따르면 요즘 미국에는 60세 이상 노년층이 인공지능 AI 공부에 열심이라고 합니다. AI 기능은 물론이고요. AI가 가진 위험성을 가리키는 강의가 미국 전역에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내용입니다. 내용을 간단히 소개하면 이렇습니다. AI가 노년층의 외로움을 줄이고 병원 예약을 쉽게 잡아주는 등 노후 삶에 도움을 주지만 AI를 이용한 딥페이크라고 하죠. 가짜 사진이나 영상이 유포되고 AI가 생성한 잘못된 정보가 위험이 된다고 합니다. 미국 은퇴자 협회의 보고서에 따르면 60세 이상 노년층이 음성기술 복제 등으로 인한 사기로 좀 믿기 어려운 금액인데요. 매년 283억 달러, 우리 돈으로 38조 6천억을 갈취당하고 있다고 합니다. 나이 들어서도 사회 변화에 적응하기 위해서는 새로이 알아야 하고 배워야 할 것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럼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노후 준비라고 하면 대개 노후 자금 마련과 건강 유지가 마치 전부인 양 인식되고 있는 듯 합니다. 언론 기사를 보면 나이 들어서도 먹고 살 수는 있는지, 의료비나 간병비는 감당할 수 있는지 걱정이 많은데요. 물론 은퇴하면 소득이 줄어들기 때문에 먹고 사는 문제나 건강을 걱정하는 건 어쩌면 당연하다고 할 수 있을 것인데요. 그렇더라도 중산층마저도 노후자금에 집착하는 건 좀 지나치지 않나 싶습니다. 한 투자증권사 100세 시대 연구소의 중산층 보고서에 따르면 30대에서 50대 중산층 1349명을 대상으로 설문조사한 결과 은퇴 후 삶의 부정적 인식을 갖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응답자 10명 중 7명은 은퇴 후 중산층 계층을 유지할 자신이 없다고 응답했습니다. 물론 우리나라가 미국이나 유럽에 비해 연금제도 등 노인 안전망이 허술하기 때문에 노후소득이나 건강에 집착하는 건 어쩌면 당연하고요. 또 이런 조사가 대개 금융보험사에 의해서 실시되다 보니 마치 돈과 건강이 노후 삶의 전부인 양 인식되는 측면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 노후 자금이 어느 정도 마련되어 있고 신체적으로 건강한 노인들 중에도 사회 변화에 적응하지 못해서 일상의 어려움을 겪는 분들을 볼 수 있습니다.
얼마 전 뉴스 포털에서 노인 관련 칼럼을 읽어보았는데요. 노인들도 AI 시대에 대비해 디지털 교육을 받아야 한다는 내용이었습니다. 자신을 구청 직원이라고 밝힌 젊은 칼럼니스트는 어느 추운 겨울 아침 호출 택시를 이용하며 겪은 경험담을 소개했는데요. 이 구청 직원은 집을 나서며 스마트폰 앱으로 택시를 호출했고요. 집 앞 도로에서 대기 중인 차량을 탑승하는 순간에 빈 택시를 기다리던 할머니와 눈이 마주쳤다고 합니다. 그 순간 할머니가 혹시나 내가 먼저 와 택시를 기다리고 있는데 왜 저 사람을 먼저 태우지라며 원망이라도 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었다고 합니다. 추운 날씨에 걱정과 미안함이 들었다는 경험담을 소개하며 노인들도 AI 기술이 일상화된 사이에 적응하며 살아가기 위해서는 디지털 교육을 받아야 할 필요가 있다는 요지였습니다. 어떻습니까? 요즘 많은 사람들이 스마트폰으로 택시 호출 서비스를 이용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길거리에 전화 부스가 없어지듯이 앞으로 길거리에서 무작정 빈 택시를 기다리는 사람도 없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구청 직원의 말처럼 AI 기술이 우리 생활에 일상화되면 할머니가 굳이 택시 호출 앱 작동법을 배우지 않더라도요, AI 기술이 탑재된 스마트폰에다가 어디로 가고 싶은데 택시를 불러달라고 말하면 해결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요즘 신문이나 방송을 보면 우리가 살아가는 사회를 디지털 시대다, AI 시대다라고 부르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사회를 이끌어가는 핵심 동력이 자본이 아니라 디지털 AI 기술이라는 의미인데요. 어떻습니까? 우리 구독자님들 중에 이런 용어가 낯설고 어색한 분이 계시면 사회 변화에 공감하고 적응하는데 다소 어려움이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얼마 전 고속도로 휴게소에서 식사를 했는데요. 키오스크를 이용해 음식을 주문하는데 화면에 로봇이라는 글자가 보였습니다. 무심코 클릭을 한 다음 접수표를 들고 분식 코너 앞으로 가보니 평소에 앞치마를 두는 아주머니가 아닌 로봇이 라면과 우동을 끓이고 그릇에 담는 걸 보았습니다. 키오스크 화면에 로봇이라는 글자가 로봇이 조리한 음식이라는 의미였나 봅니다. 저도 60대라 그런지 로봇이 만든 우동이나 커피는 그 맛을 떠나 아직은 낯선 게 솔직한 심정인데요. 우리나라가 다른 어느 나라들보다 변화의 속도가 빠르다고 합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는 60대 이상은 공감할 것 같은데요. 제가 초등학교 저학년 때인가 싶습니다. 집 전화를 신청하려 우체국 앞에서 오랫동안 줄을 서 기다린 기억이 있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스마트폰으로 택시를 호출하고 금융거래도 하지 않습니까? 조만간 사람의 지능을 모방한 인공지능 AI가 탑재된 기계가 일상화돼 사람이 하던 일을 기계가 대신하는 AI 시대가 도래한다고 합니다. 미국의 자동차 회사 테슬라는 조만간 AI 기술이 탑재된 로봇 택시를 출시한다고 합니다. AI 기술은 휴게소에서 라멘이나 우동을 반복해 조리하는 로봇과는 달리 사람과 같이 사고하고 행동하도록 설계된 디지털 기술을 말합니다. 요즘 인기가 있다는 로봇 청소기를 하나의 예를 들어 볼 수 있을 것 같은데요. 현재 국내에서 판매되고 있는 AI 로봇 청소기는 100종이 넘는 사물을 인식해 장애물을 피하고 바닥 오염도도 측정해 물걸레 청소까지 스스로 한다고 합니다. 200만 원이 넘는 고가인데도 불구하고 주부들에게 인기라고 합니다. 국내 자동차 제조사도 AI 기술을 활용해 자동차가 스스로 실시간 도로 상황을 판단하고 최적의 주행 경로를 찾아내는 자율주행 기술을 개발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우리 정부에서도 AI 기술을 노인 돌봄 서비스에 도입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지난해 기준으로 26만 7천 가구에서 이용한다는 응급 안전 서비스가 하나의 사례로 들 수 있습니다. AI 기술이 탑재된 노인 안전 모니터링 시스템이 노인의 활동 패턴과 건강 데이터를 분석해서 약 복용 시간을 알려주거나 일정 관리를 돕는 건 물론이고요. 앞으로는 건강 상태가 나빠지는 경우에 미리 감지하고 의료기관에 경고를 보낼 수 있다고 합니다. 세상이라는 게 내 의지와는 관계없이 참 빠르게 변하는 것 같습니다. 물론 구독자님들 중에는 은퇴하고 노후를 보내는 나이 든 사람들에게 AI 기술이니 AI 시대니 하는 게 무슨 필요가 있느냐고 반문하시는 분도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그럴까요? 사회란 이해관계에 따라 작동되는 구조입니다. 디지털 기술에 익숙하지 않은 특정 계층이나 소비자들을 배려해 추가 비용을 들여서까지 별도의 서비스를 제공해 줄까요? 키오스크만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요즘 인지도가 좀 있다고 하는 식당에 가면 키오스크로 주문하는 건 당연하고요. 로봇이 음식 서빙을 하는 것도 볼 수 있습니다. 물론 주문을 받는 직원이 있는 경우에도 줄을 서 기다려야 하는 불편을 감수해야 합니다. 금융거래도 마찬가지고요. 은행에 문의할 게 있어 전화를 하면 상담 직원을 연결하기에 앞서 AI와 먼저 상담할 수 있을지 물어봅니다. 물론 그렇다고 나이 들었다고 해서 모두가 이런 디지털 기기 사용에 익숙하지 않는 건 아닙니다. 과학기술정보통신부의 2024 디지털 정보격차 실태조사에 따르면 성인 15,000명을 대상으로 컴퓨터와 스마트폰 활용을 조사한 결과 전체 평균을 100으로 했을 때 60대가 75.5, 70대가 55.6으로 조사되었습니다. 60대 10명 중 3명 정도, 70대는 10명 중 5명 정도가 평균 수준으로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지 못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그리고 소득 수준도 마찬가지인데요. 월 소득이 400만 원 이상인 60대의 디지털 활용 수준은 87.7인데 반해서 300만 원대는 75, 200만 원대는 71, 100만 원 미만은 55.6으로 조사되었습니다. 월 소득이 100만 원 미만인 노년층은 평균 수준으로 디지털 기기를 활용하는 경우가 절반에도 미치지 못한다는 실정입니다. 어떻습니까? 세상은 우리의 의지와는 상관없이 변하기 때문에 특히 소득 수준이 낮고 나이가 많은 노년층의 경우에는 이런 디지털 격차 문제에 개인은 물론이고 국가도 관심을 가져야 하지 않나 싶습니다. 지난해 국가인권위원회에서도 노년층이 디지털 기기 활용에 불편을 겪고 고립감과 소외감을 느낄 수 있다며 국가기관이 해소할 방안을 마련해야 한다고 권고한 바 있습니다. 나이 들어서도 새로이 알아야 할, 배워야 할 것이 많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